비행기도 잘 타는 우리 한이. 응? <laughs> 비행기 잘 타요, 우리 한이. <laughs> 아이고, 아빠 보니까 좋아요. 사랑해요, 한이야.
네가 나에게로 온 순간 너는 기쁨 되었고 널 만나기 위해 난 기다려왔어.
<laughs> 한이도 아빠 사랑해. 어. 한이야. 한이야. 우리 한이 뭐해? <laughs> 한이야? <laughs> 아빠 쳐다본 거야?
세상에 나와 눈 맞추며 내게 미소 지을 때 그 아픈 고통까지 잊게 해준 너를 사랑해 내 아가야, 널 지켜줄게.
한이야? <laughs> 한이야. 한이야? 한이야? 한이야, 일로 와. 한이 일로 와. 일로 와. 한이 일로 와. 한이야, 일로 와. 조한이? 일로 와.
아껴둔 사랑 모두 내게 줄게.
한이야. <laughs> 한이야, 일로 와.
기억해 이 순간을, 우리의 만남을,
야, 아빠 손잡아. 한이야, 일로 와. 조한이. 좋아. 응?
하늘의 축복이 너와 함께.
아이, 이뻐. 아이고, 위험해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
아, 예쁘네.
이뻐.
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
아자, 미안이.
다시 한 번. 고이 잠든 너의 얼굴은 하늘의 천사 같아.
아, 한이야, 한이야. 하나, 둘, 셋.
지금 이 행복이 너와 영원했으면. 사랑해 내 아가야, 넌 기쁨을 주는 나의 전부고 내 행복이야.
아이, 이뻐. 아이, 우리 한이 이쁘다.
축복할게 너만은 내 소중한 아가야. 언제까지나 사랑해 my love.
괜찮아요.
아껴둔 사랑 모두 내게 줄게.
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한이. 아이고, 이뻐.
기억해 이 순간은 우리의 만남은 하늘의 축복이 너와
아이고,
연준이 어딨어?
함께
<laughs> 정신없어.
천천히, 천천히.
정신없어 먹네.
My love is you.
아이고, 재밌다.
잘도 먹어야지.